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가게 하는 땅을 향해서 가라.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사실 이 말씀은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 때부터 들은 거예요. 그래서 데라가 아브라함을 데리고 아브라함과 함께 가나안 땅을 가기를 위해서 길을 떠났다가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해서 이 하란이 좀 살기가 괜찮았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서 아버지 데라가 머물기를 원해서 한참 동안 이제 거기서 머물게 됩니다. 좌절된 거죠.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 하란에서 이제 머물게 된 겁니다. 그러다가 아버지 데라가 12장 마지막에서 아버지 데라가 죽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 떠나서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라고 해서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따라간 것이 아브라함의 나이 75세였더라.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12장 1절 말씀을 좀 띄워주십시오. 12장 1절. <clears throat> 성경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1절, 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네, 이렇게 부르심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브라함이 놀랍게 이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자기의 모든 이 본거지에 있는 것을 청산하고 길을 떠났습니다. 이게 왜 어렵냐면은 목적지를 얘기한다면 우리는 갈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어디로 가라고 정확하게 어느 땅으로 가라고, 뭐 네게브 땅으로 가라, 뭐 물이 어디로 가라 정확하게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갈 수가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그거는 얘기 안 하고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본거지를 옮기는 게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한번 이사를 하면요, 그냥 한번 머물렀으면은 그 자리에서 계속 살려고 이렇게 좀 애를 쓰더라고요. 그럼 이사 가서 전혀 모르는 곳으로 가서 본거지를 옮긴다라고 하는 것이 아이들 학교부터 해가지고 직장부터 해서 모든 게 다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이게 참 어렵고 부담스러운 일인데, 아브라함은 아버지의 집부터 때부터 이루어 놓은 인프라가 다 거기에 있잖아요. 사람들 인맥이 다 거기에 있고, 고대 시대에 오히려 이런 것들은 더 중요하죠.
근데 이거 다 놓고서 가라고 하는 얘기는 참 순종하기가 오늘날 우리의 생각 가운데는 순종하기가 어려운 이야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삶을 정리하라고 한다면은 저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삶이 무엇일까요? 믿음의 삶은요, 하나님 말씀 믿고 따라가는 삶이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따로 내 삶 따로 이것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같이 가는 것, 이것이 믿음이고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4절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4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이렇게 되어 있죠. 말씀을 따라갔다. 말씀 따라가는 삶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저를 보십시오. 말씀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다바르입니다. 다바르. 근데 히브리어는 모음이 없어요. 자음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 기역, 비읍, 리을, 다바르. 영어로 하면 DBR. 자음만 있어요. 모음이 없습니다. 이제 이 히브리어가 나중에 모음이 생긴 것이고 점을 찍어서 점을 2개 찍고 3개 찍고 해가지고 모음이 생겼지만은 이제 전에는 이제 자음만 있어가지고 그냥 다바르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 근데 이게 참 이렇게 자음만 있어도 대화가 될까? 의사소통이 될까? 해석이 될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음만 있어도 됩니다. 우리도 보면은 핸드폰 문자를 보낼 때 어떨 때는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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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내죠. 근데 이 받는 사람은 하하하로 받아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이응하고 키읔만 이렇게 보내면은 아, 이거는 오케이구나 라고 또 알아듣고요. 요즘에 그 간판 가운데 여러분도 보셨을 것 같아요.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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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 키읔, 키읔, 리을. 그 아이스크림 가게 간판이거든요. 전 처음에 그거 봤을 때 얼마나 저게 뭐지? 라고 생각이 됐는데 너무 많이 눈에 띄는 거예요. 그 이응, 이응, 시옷, 키읔, 리을. 저게 무슨 뜻일까 했는데 보니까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러니까 자음만 쓴 거죠. 근데 그걸 딱 보는 순간에 사람들은 아, 아이스크림 가게구나 이렇게 이해하고 알아듣는 것처럼 이렇게 자음만 있어도 뜻이 통했던 것입니다. 다바르라고 했을 때 말씀이에요. 근데 그러다가 보니까 겹치는 게 있어요. 이 다바르가 말씀인데 또 다른, 다바르인데 또 다른 뜻이 또 있어요. 뭐냐면 지성소. 지성소도 다바르예요.
여러분, 이 지성소가 뭐냐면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이렇게 본당이 성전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까지가 성도들이 앉는 회중 자리가 성소라고 한다면, 예를 들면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성소라고 한다면 이곳은, 이 단상은 이거는 지성소, 이렇게 좀 쉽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지성소도 다바르예요. DBR이에요. DBR. 자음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게 연상되는 게 뭐냐면 다바르 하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 아, 이거는 지성소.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DBR 하면은 어떤 것이냐? 임재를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곳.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곳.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 임재하셨다. 다바르, 이런 의미가 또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곧 임재, 그리고 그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 이런 관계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재밌는 게 또 있는데요. 이 DBR에다가, 다바르에다가 M을 붙이면 앞에다가, 그러면 뭐가 되냐면 미드바르가 됩니다. MDBR. 그러니까 이 미드바르는 광야라는 뜻이에요. 광야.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게 연결이 다 되는 거죠. 서로. 아, 말씀은 곧 광야. 광야에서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아, 광야에 말씀이 있어요. 선지자들이 어디에서부터 와서 말씀을 전했냐? 광야에서부터 와가지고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세 가지 시험을 당한 장소도 광야예요. 그 광야에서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 세 가지를 다 이겼어요. 그래서 광야는 어떤 곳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어디로 갔습니까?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냈잖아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셨다. 광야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 광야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광야 가운데 때로는 놓이게 될 때가 있죠. 참 주변에 아무도 없고 다 떠나가고 나 혼자 남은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정말 쓸쓸하고 외롭고 고독한 이런 고난의 때를 우리는 아, 내가 광야의 때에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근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의 광야로 때로는 인도하시는 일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말씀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은 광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왜냐하면 광야에 말씀이 있기 때문에. 제 삶을 이렇게 봐도요, 아, 내가 광야의 때에 그때는 있었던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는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요. 저는 하나님 말씀이 육성으로 이렇게 들리는 것을 이제 여러 번 경험을 했는데 전부 언제냐? 내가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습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그냥 두면은 안 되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불러서 도시 문화권에서 살고 있었던, 터를 다 닦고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부르셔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너는 가라. 그것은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고 말씀을 만나는 삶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게 되는데 이 전화위복이 있습니다. 항상 보면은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에서는 전화위복이 많았어요. 이게 고난인 것 같고 고통인 것 같고 자기에게 있는 불리한 상황인 것 같지만은 나중에 이게 변해서 복이 되는 그런 은혜와 역사를 아브라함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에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다가 보면은요, 내가 참 불리한 상황 가운데 놓이는 것 같고 고통당하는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때로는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일로 인해서 망하거나 잘못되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봅니다. 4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3절 4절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아브라함 삶 가운데 이게 고난이었는데 고난이 바뀌어서 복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을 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는 이런 겁니다. 창세기 23장에 가서 보면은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었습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자기 아내가 죽어서 매장을 해야 되는데, 장사를 치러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떠돌이 나그네였기 때문에 자기의 땅이 없어요. 그러니까 매장지를 헷사람들에게 매장지를 구하게 됩니다. 헷사람들에게 정중하게 얘기를 하죠. 내 아내가 죽었는데 매장지를 나에게 좀 주십시오. 그랬더니 이 아브라함은 그 헷사람들에게 굉장히 존경을 받았어요. 아브라함이 지도자와 같은 사람이에요. 성경을 읽어보셨으면 알겠지만은, 그러니까 헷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을 그냥 장례하십시오. 우리 땅 원하는 데가 있다면 어느 땅이든지 거기다가 장례 치르십시오. 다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아브라함이 고개를 숙이면서 절을 하면서, 아닙니다. 당신들이 나를 귀하게 여긴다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당신들에게 돈을 드리고 그 땅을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청합니다. 세상에 참 재밌죠? 그냥 어느 땅이든지 다 그냥 줄 테니까 장례를 치르라고 하는데, 아브라함은 그냥 주겠다는데 아닙니다. 내가 사겠습니다. 돈을 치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몇 번을 그렇게 해요. 몇 번을. 그러다가 내가 보아둔 땅이 있는데 에브론의 밭에 동굴이 있어요. 막벨라 굴입니다. 그 막벨라 굴 앞에 그 땅을, 에브론의 땅을 나에게 팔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해요. 근데 그 얘기를 에브론이 듣다가 일어나서, 아닙니다. 아브라함이요. 당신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도자인데 그냥 내가 그 땅 드릴 테니까 가지십시오. 장례 치르십시오. 아브라함이 또 고개를 숙이면서 내가 돈을 주고 그 땅을 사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합니다. 그랬을 때 에브론이 얘기하죠. 그 땅의 가격이 400세겔이지만은, 은 400세겔이지만은 상관없습니다. 그냥 가지십시오. 이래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때 즉시로 은 400을 준비해가지고 즉시로 그 자리에서 돈을 주고서 그 땅을 자기의 소유로 확정합니다. 저는요, 이게 성서학자들이요, 그 막벨라라고 하는 게 한 2000평, 3000평 그거예요. 밭까지 해가지고 얼마 되지 않는 땅이에요. 근데 이게 그 당시에 시가로 했을 때는 한 20세겔이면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20세겔 정도. 그러면 400세겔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20배를 뻥튀기 한 겁니다.
네? 그 땅은 예를 들어서 그냥 한 뭐 십몇억 이렇게 살 수 있는 건데 뭐 25억입니다. 막 이런 식으로 20배를 뻥튀기 해가지고 아브라함에게 파는 거죠. 아브라함이 거기에 대해서 나 억울하다, 나 사기당했다, 나 답답하다, 내 하나님 믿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냐, 이런 얘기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20배 더 되는 400세겔을 딱 돈을 치르고서 그 땅을 사고 자기의 사랑하는 아내를 거기다 매장하고 자기도 거기에 묻히고 그리고 그 아들 이삭도 거기에 묻히고 리브가도 묻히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요, 땅 한 평을 산 건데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가나안 땅 한 평을 산 거와 마찬가지인데 이 조그만 땅을 샀지만 40일 이 땅이요, 이스라엘의 중심이에요. 중심. 지금은 몰라. 지금은 눈앞에 보이는 현실로 볼 때는 억울한 거야. 이게 지금 내가 덤탱이 쓴 거고 내가 당한 거고 사기당한 거고 내가 이런 거야. 근데 400년이 지나고 보면은요, 그 땅이 중심이고 다윗이 그 땅에서 왕이 되고요. 그리고 그 땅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갈렙이 요구했던 땅이 헤브론이에요. 이 땅이에요. 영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땅이고 이 땅 조금 한 평을 산 것으로 인해서 영적으로는 그 가나안 땅 전체의 소유권을 얻는 것과 같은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어떠냐? 몰라요. 그때 당시 눈앞에 펼쳐진 상황은 나 사기당한 거고 나 덤탱이 쓴 거고 이거예요. 아브라함이 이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나중에 어떻게 될지. 나중에 1000년 후에 자기의 자손 다윗이 거기서 왕 될지 그걸 어떻게 알았겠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말씀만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말씀을 따라가니까 그런 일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눈앞에 있는 일들이요, 지금 내 눈으로 볼 때는 이게 좋은 일로 보이고 내 눈으로 지금 볼 때에는 이것이 나에게 불리한 일처럼 보이지만은 여러분, 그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스토리인데 러시아가 미국에게 150년 전에, 155년이죠 정확하게 155년 전에 알래스카 땅을 헐값에 넘겼습니다. 팔아버렸습니다. 근데 미국에서도 그 땅 알래스카를 살 때에 엄청난 반대가 있었어요. 왜 그런 쓸모없는 얼음 땅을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사느냐, 이런 반대가 있었지만 장관이 밀어붙여가지고 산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150년 지나고 보니까 그 알래스카 땅에 과학자들 보내고 기술자들 보내고서 탐사를 했더니 어마어마한 천연 액화가스가 매장되어 있는 거예요. 석유가 매장되어 있는 거예요. 자원이 매장되어 있는 거죠. 미국은 아직 그것들 개발하지 않고 사용하지도 않고 있어요. 얼마 전에 러시아가 미국에게 그 땅 돌려달라고 했어요. 당장에 내 눈앞에 보이는 거는요, 이건 뭐 불리하고 나는 억울하고 나는 사기당했고 하나님 말씀대로 가라고 했더니 광야에 정말 척박하고 답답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지만은 아니요. 하나님 말씀대로 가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요. 하나님의 복이 있고요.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짧게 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을 때에는요, 길게 봐야죠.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봐야죠. 믿고 순종해서 따라가는 것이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창세기 13장에 나오는, 오늘 12장 그 다음에 13장인데 이런 사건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 4절 말씀에 보면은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사실은요, 롯은요, 하나님의 뜻은 롯과 같이 가는 게 아니에요. 1절 말씀에, 12장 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친척도 버리라는 얘기예요. 친척도. 친척하고도 너의 혈족하고도 이걸 끊고서 내 말에 순종해서 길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아브라함이 다 끊었거든요. 근데 끊지 못한 사람이 하나 있어요. 누구냐? 조카 롯. 내 친척 조카 롯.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이 조카 롯을 볼 때 자식처럼 여겼던 거죠. 근데 아마 조카 롯이 아브라함을 따라 나섰을 거예요, 아마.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고자 했다면은 말씀에 순종은 했지만은 그러나 완전히 순종하지는 않은 거예요. 조카 롯을 데리고 갔어요. 이게 말씀대로 안 된 거죠. 근데 이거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되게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기가 막히게 재밌습니다. 하나님이 엄청나게 넘치도록 복을 줘가지고 이 둘을 서로 이별하게 갈라지게 만들어요.
애굽이라고 하는 곳에 잠깐 갔었는데 1년만 딱 거기에서 애굽에 살았어요. 근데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지만은 마침내 아브라함이 큰 거부가 되고 거기 애굽에서 소유를 많이 얻어서 낙타와 짐승과 노비와 재산을 금, 은 풍부하게 얻어가지고 애굽에서부터 나오게 됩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소유가 많아진 것도 많아진 것이지만 조카 롯의 소유도 많아졌어요. 부자가 됐어요. 그러니까 둘이 부자가 되니까 소유가 많으니까 어떻게 되냐? 싸우는 거예요. 다툼이 일어난 겁니다. 서로 양에게 물을 먹이겠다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종들과 조카 롯의 종들이 서로 주먹질하면서 다툰 거예요. 이때 아브라함이 이야기하는 게 우리가 혈족끼리 싸우면 어떻게 하겠느냐? 싸우지 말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헤어지자. 네가 먼저 선택하라. 너는 동을 선택하면 난 서쪽으로 갈 것이고 내가 서쪽으로 가면은 나는 동쪽으로 갈 것이다. 그러니 네가 먼저 선택해서 좋은 땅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조카 롯이 딱 눈을 들어서 보니까요, 소돔과 고모라 땅이 좋거든요. 거기에 소알 평지가 있거든요. 농사가 잘 되는 소알 평지가 있어요. 그 땅을 선택해서 소돔과 고모라로 떠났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냥 마므레 상수리 나무, 거기 헷 족속의 땅에 산악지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런 거예요. 저를 보십시오. 재미있습니다. 하나님이 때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엄청나게 축복하시는 거죠. 아브라함을 복 주시니까 소유가 많아지고, 조카 롯을 복 주시니까 롯의 소유도 많아지고, 돈이 많이 생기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싸워요. 싸워. 그래서 어떤 가정 하나 망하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면 돈을 많이 주면 로또 50억 당첨되면 그 가정 이혼하고 형제들하고 관계 다 끊어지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도 무너지고 그래요. 실제예요. 실제예요. 로또 100억 됐다. 그러면 주변에서 사람들이 뭐 돈 빌려달라, 친척끼리 이럴 수가 있냐, 안 빌려주면 의상하고 관계 다 이거 단절되고 끊어지고 이혼하고 싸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엄청 주시니까 아브라함과 롯이 싸우게 되고, 사실은 롯이 싸움을 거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아브라함이 이제 결단하고 자기의 정을 딱 끊고 우리 여기서 헤어지자 하고, 결국은 하나님이 친척과 다 떠나라고 했는데 그대로 아브라함의 가문만 남아서 하나님의 길을, 말씀 따라가는 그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말씀 따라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도 주시지만 이런 축복하는 방법을 통해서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이런 하나님의 경륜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지금 눈앞에 있는 것들을 따라가지 말고 눈앞에 있는 풍요를 따라갔던 조카 롯은 어떻게 되느냐? 소돔과 고모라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쟁 터지잖아요. 그래서 끌려가요. 자기 소유 다 뺏기고 그리고 자기와 자기 식구들이 다 노예로 잡혀서 북쪽으로 끌려가죠. 아브라함이 선택했던 그 마므레 땅, 헷 족속의 땅, 거기는요 사람들이 안 와요. 거기까지 왜 오겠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안전했어요. 그 조카 롯은 눈에 보이는 풍요를 따라갔다가 그냥 이제 막 끌려가고 다 빼앗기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이끌어 주세요. 간구하십시오. 어떤 사람이 이렇게 건강이 다 잃어버려서 몸이 너무 약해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병이 있고 잔병치레가 있고 그래서 시골로 내려갔대요. 시골에 내려가서 집 하나 얻어가지고 이렇게 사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그 사람한테 야, 너 마당에 있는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를 밀어라 그러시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하나님 말씀이니까 바위를 밀기 시작했어요. 옮기려고 아침에도 밀고 점심에도 밀고 저녁에도 밀고 계속 전심 다해가지고 미는데 꿈쩍도 안 해요. 하나도 움직이질 않아요. 한 달 동안 밀었는데 10cm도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이 됐어요. 하나님한테, 여러분, 변화가 없는 일을 계속하다 보면 사람이 드는 감정이 뭔지 아십니까? 회의예요. 회의. 내가 이런 걸 왜 해야 되나? 하나님 왜 나한테 이거 움직이지도 않는 바위를 밀라고 하셨습니까? 하니까 하나님께서 야, 너 가서 거울을 한번 봐라. 그래서 거울 앞에 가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옷을 웃통을 벗고서 이제 본 거죠. 그랬더니 온몸에 근육이 막 붙었어요. 내려올 때는 그냥 빼짝 말랐는데 근육이 막 붙어 있어요. 그때 깨닫게 된 게 건강이 완전히 회복이 됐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야, 내가 언제 그 바위를 옮기라고 했냐? 밀라고 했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은 때로는 우리가 이해가 안 돼요. 불리하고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가면은요, 더 길게 보고 가면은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